온누리에 울려 퍼질 하나님 찬양. 시 백사십팔 편. 할렐루야. 하늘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며 높은 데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의 모든 천사여 찬양하며 모든 군대여 그를 찬양할지어다. 해와 달아 그를 찬양하며 밝은 별들아 다 그를 찬양할지어다. 하늘의 하늘도 그를 찬양하며 하늘 위에 있는 물들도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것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함은 그가 명령하심으로 지음을 받았음이로다. 그가 또 그것들을 영원히 세우시고 폐하지 못할 명령을 정하였도다. 너희 용들과 바다여 땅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라. 불과 우박과 눈과 안개와 그의 말씀을 따르는 광풍이며 산들과 모든 작은 산과 과수와 모든 백향목이며 짐승과 모든 가축과 기는 것과 나는 새며 세상의 왕들과 모든 백성들과 고관들과 땅의 모든 재판관들이며 총각과 처녀와 노인과 아이들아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할지어다. 그의 이름이 홀로 높으시며 그의 영광이 땅과 하늘 위에 뛰어나심이로다. 그가 그의 백성의 뿔을 높이셨으니 그는 모든 성도 곧 그를 가까이하는 백성 이스라엘 자손의 찬양을 받으리시로다. 할렐루야. 백사십팔 편은 모든 피조물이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요청합니다. 피조물이 하나님으로부터 지음을 받았으므로 그분을 찬양해야 함이 마땅합니다. 하나님은 백성의 삶에 개입하십니다. 일. 하늘의 찬양 일 육. 일. 누가 무엇이 일 사. 하늘 높은 데서 모든 천사들과 천군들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해와 달, 온 우주의 모든 별들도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하늘의 하늘도 하늘 위에 있는 물들도 사절창 십칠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이 외오 육. 왜라고 묻는 것은 하나님 앞에 불경으로 버릇없는 짓입니다. 하지만 이유를 말하자면 천사들, 천군, 해, 달, 온 우주의 모든 별, 하늘, 하늘의 하늘, 하늘 위에 있는 물들 모두 창조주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명령하심으로 지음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하늘의 모든 영역 모든 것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이. 땅의 찬양 칠 십사. 일. 누가 무엇이 칠 십이. 땅에 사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용들과 바다 칠 절 욥 칠백십이 사천십오 사십일 장 전체 사백십일 십구 이십일 불과 우박 눈 안개 광풍 모든 산 과수 백향목 짐승 모든 가축 기는 것 새 그리고 사람들로 신분고 학 귀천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것입니다. 이 외 십삼 십사. 피조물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이유는 창조주로부터 지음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이름 영광 위엄과 광채만이 하늘에서 홀로 뛰어나시고 십삼 절 그분의 영광이 땅과 하늘 위에 뛰어나시기 때문입니다. 그 영광에 하나님이 땅에서 이스라엘을 높이셨습니다. 십사. 그리고 마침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분을 의지하는 그리스도인들을 높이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그 자손들과 그리스도인들의 찬양을 받아야 하고 모든 피조물들에게서 당연히 찬양을 받아야 합니다. 할렐루야.